코끼리 느낌 온다. 와, 코끼리 이쁘다. 야, 처음 해보자. 코끼리 될 것 같은데 안 한 거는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. 코끼리! 그렇지, 됐다. 이거 왔다. 야, 코끼리하고 저거하고 다른 거네? 이 털하고. 됐다, 됐다. 요거 약간 느낌이 싸. 오천짜리가 있, 있으면 좋은데 만원짜리밖에 없네. 만원 넣으면 보자. 사이즈가 보자. 두 개는 뽑을 수 있을 것 같으니 만원 한번 잡아 넣어보자. 자, 만원에 두 마리 뽑으면 본전, 세 마리 뽑으면 이득. 두 마리 이상부터는 이득이기 때문에. 자, 일단 플랜을 어, 코끼리 딱 뽑고 말 뽑고 지방이 뽑고. 자, 만원 들어가십니다. 뭐야, 아우, 기계 상태가 좀 안 좋네. 코끼리, 어, 밑으로 안 가노? 아, 기계가 밑으로 안 내려가네요. 아유, 씨. 기계, 기계가 이게 고장이 나는가 본데. 아! 놔버리는데요. 코가 귀해서 슬픈 동물. 아, 이게 안 간다, 이거. 이게 뒤집기가 안 되네, 놔버리니까. 아, 힘들었는데, 가면. 일단은 그러면 저를 발판 삼아서. 말! 어? 쌍다리끼. 자, 말 일단 뽑았고요. 아, 쌍다리끼 나올 뻔했는데요. 자, 지방이가 무슨 지방이, 아우, 조정이 잘 안 돼갖고 맛있네. 진짜 지, 지, 지방 많다, 이 지방은. 이 지방은 진짜 지방이네. 오리지널 지방이. 아, 너무 대놓고 노는 거 아니? 지방이. 아씨, 야, 놓는 거 봐. 너무 노골적으로 놓는다, 야. 좀 잡고라도 있지. 아, 코끼리 못 뽑겠네. 잡고만 있어도 뽑는데 이 기계가 이게 놔버리니까 볼 수가 없네. 자, 사 회 남았는데요. 두 마리나 뽑아야 되거든요.
뒤집기도 안되고 망이다. 지방이 머리통 잡기. 아, 잘못 집었다. 랜덤 샷. 랜덤 아니었으면 한 마리밖에 못 뽑았겠구나. 자, 라스트 찬스. 저 랜덤이면 지방이 뽑을 거거든요. 잘 잡았거든요. 그렇지. 와. 야, 이거는 천 원 넣고 뽑기 좀 아까운데. 흔들이. 아, 안되겠다. 천 원이 되겠다. 숄더 어택으로는 불가능하네요. 밀어라. 토네이도. 아, 이 토네이도 잘 안된다. 아, 요즘 다 토네이도 막아가지고, 씨. 토네이도. 치아. 자, 마지막은, 자, 한 판 남아있거든요. 아. 그래도 목, 목표 한 발을 이루었다. 한 마리. 코끼리. 코끼리. 씨방이. 시큰노 빠뿌노. 세 마리.